자, 절대값이 있으면 그 절대값 속을 계산한 것이 양수일 때는 그대로 나오고 그 절대값 속을 계산한 것이 음수일 때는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오는 거야. 그러면 우선 이거는 절대값이 양수일 때와 절대값이 음수일 때, 이 절대값이 한 개 있잖아. 그리고 절대값 속이 영 되는 곳을 기준으로 분리를 해야 되잖아. 그러니까 두 개인데 둘 중에 하나는 등호를 붙여주어. 그래서 이제 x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이죠. 나는 x를 영 이상인 것에서 구할 거야. 그런 것만 내가 쳐줄 거야. 근으로. 이런 거지. 그리고 x를 구하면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이퀄 영이잖아. 그러면 삼하고 마이너스 일인데 영보다 큰 쪽에서만 구한다니까 이건 버려야지. 그러니까 이건 x는 삼이지. 또 이번에는 요거는 음수면 x제곱 마이너스를 붙이고 나오니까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삼은 영. 그럼 x 플러스 삼, x 마이너스 일 이퀄 영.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삼하고 일인데 나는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만 구할 거야. 그러니까 너는 아니네. 그래서 얘만 되는 거지. x는 마이너스 삼. 근데 두 근의 곱을 구하시오. 그러니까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구가 되는 거지. 그치? 그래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, 여기서 절대값을 제곱한 거랑 x제곱은 같은 거예요. 이거 기억하셔야 돼요. 알겠죠? 나중에 가서 저런 걸 언제 얘기했어요? 막 이렇게 막 그러면 안 돼요. 자, 그러면 생긴 게 그냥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요. 여기도. 그러니까 생긴 게 이렇게 생겼다고 생각해. 마이너스 이 절대값 x 마이너스 삼은 영. 그러니까 이 절대값 x라는 거를 그냥 하나의 문자로 생각해. 그러면 절대값 x 마이너스 삼, 절대값 x 플러스 일 이렇게 생각해도 되잖아. 그냥 이 차 방정식으로. 그러면 절대값 x가 삼 또는 절대값 x가 마이너스 일이야. 그죠? 절대값 x가. 그런데 야, 절대값이 어떻, 절대값은 양수야, 양수. 근데 어떻게 마이너스 일이 나올 수가 있어? 그죠? 이 절대값의 정확한 정의를 얘기하면요, 영부터 저 x까지 거리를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거리는 마이너스가 없어요. 그러니까 이건 안 돼요. 성립하는 이런 게 없어요. 절대값 x가 삼이다. 그렇지. x는 마이너스 삼 또는 x는 삼이겠죠. 둘이 곱하면 마이너스 구. 이렇게 생각하세요.